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며 우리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십삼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이백십사 장 찬양 한 장 더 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짧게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산제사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이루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들로 세워지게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늘 강건케 해주십시오. 시간 함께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정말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몸도 마음도 시간도 정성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를 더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뜻을 가르쳐 주시옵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한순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주와 함께 동행하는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날마다 힘쓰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거룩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주님, 오직 우리들의 모든 삶의 근원과 원천이 우리 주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주님만 날마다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 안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믿음 안에 아버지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리는 하나님 귀하고 복된 믿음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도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이겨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 모든 세상의 욕심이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이 무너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만이 우리들의 모든 심령 안에 삶 안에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어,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더욱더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모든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심령을 날마다 말씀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버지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순전한 심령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 듣고 깨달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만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 깨닫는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소망하는 그와 같은 믿음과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더욱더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믿음의 심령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더 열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성숙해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 한 우리 같이 다 함께 봉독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를 위하여 이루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어, 오늘의 말씀은 형제가 범, 범죄하거든 너와 그 사이에서만 먼저 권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십오 절과 함께 이어져 있는 단락의 말씀입니다. 형제가 범죄하였을 때 그를 권고하되 너 개인 한 사람이 가서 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두세 사람이 가서 하고, 그래도 말이 듣지 않으면 교회가 가서 권하라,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그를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겨도 된다 할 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에 대한 권위를 굉장히 크게 부여해 주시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과 동일한 맥락의 말씀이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했을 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은 이 반석이 나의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하시면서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천국 열쇠를 내게, 내게 준다. 그러니까 교회에다가 그 천국 열쇠의 권한을 부여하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동일한 말씀을 교회를 세워가시는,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시는 이 일들을 위해서 하시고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주시는 것들을 보아요. 그러니까 동일하게 이 본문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동일하게 교회에 관한, 교회에게 위임하시고 교회에 주신 권한과 능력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여기 하늘에서도 매시고 푸는 것들을 하늘에서 푸신다는 이 말씀은 이 얼마나 큰 권한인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한편으로 그런 큰 권한이 있지만 그 권한을 하나님께서 그냥 모든 교회에, 이거는 이 땅에는 모든 교회에 주신 권한인가? 이 정말 우리가 매고 푸는 것이 뭘까? 저도 어제 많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 모르겠어요. 이게 얼마만큼의 어떤 권한이고 어떤 모든 것에 대한 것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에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신명기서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그를 두려워하지 마라.
선지자 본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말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하고 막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 아무런 증거도 없어요. 성취함이 없어요. 이루어지는 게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셔요. 내가 보낸 선지자 결코 아니다. 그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라고 말하고 선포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루어지면 그것이 참, 한, 참 선지자다. 왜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 받아서 전하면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구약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는 일꾼으로 세운 선지자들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그리고 그 뜻을 증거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배웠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져 갈 수 있도록 주신 권한이 선지자의 권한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하시는 말씀은 그거예요. 그가 말한 대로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제가 열왕기상 십칠 장에 엘리야가 갑자기 등장하는 구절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뭐라고 말해요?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곧바로 그대로 도무지 이 이스라엘 땅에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맺히지 않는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져요. 말하기를 뭐예요? 내 말이 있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그가 이곳에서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선포하잖아요. 근데 그 말씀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죠. 하나님께 받은 뜻이죠. 그 뜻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참 선지자이듯이 우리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정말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내 교회. 우리가 주님의 교회라는 이름을 썼다고 해서 주님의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름을 쓴다고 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고, 중요한 것은 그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뜻을 받아 그대로 증거하고 전하고 선포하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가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그 교회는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깨달아 알고 그 뜻대로 구하고 간구하는 역사가 있는 교회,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세워져 있는 교회.
이게 주님의 교회다. 나의 교회다. 나의 뜻을 이룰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신 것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교회. 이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교회가 그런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너희들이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이루신다. 그들이, 그들이 두 사람이 합심하여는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기도하면 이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떤, 어떤 때에 그들이 같은 마음이 될까? 두 사람이 다른, 서로 다른 생각, 다른 마음, 다른 뜻, 다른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그들이 어떻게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 그것은 결국 그들이 주의 말씀 안에 하나 되어지고 주의 뜻 안에 하나 되어져서 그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그 뜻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이루어지는 거죠. 엘리야가 선포한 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처럼 교회에서 하나님 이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하늘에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뜻대로 묶고 푸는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루시는 역사, 그런 능력이, 그런 은혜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있는 교회가 진짜 하나님의 교회, 진짜 주님의 교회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런 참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두세 사람이 함께 모인 것이 주님의 교회라는 거죠. 교회는 사이즈가 크고 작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만큼 많이 배웠고 적게 배웠고에 중요한 것도 아니더라고요. 저도 어제 참 이렇게 한편으로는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너무 설교가 뭐랄까요? 목소리 톤도 좋고 내용도 너무 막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근데 그분은 거의 다 이렇게 원고 설교를 하시는데 참 뭐 너무너무 어쨌든 도전이 될 만큼 좋았어요. 근데 그분하고 나하고 딱 비교해 보니까 스타일이 다른 거죠. 완전히 다른 거죠. 그분은 공부에 집중하고 막 이런, 이런 부분들에 열심히 해가지고 본인은, 본인이 받은 건 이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너무 스타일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고 받은 것이 다르고 한 것들이 다르고 이룬 것이 다르고. 근데 내가 그, 모, 그 모양을 어, 가지려고, 아, 나는 이게 없는데 부족한데 이거를 하니까 괜히 내가 힘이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너는 너는 내가 준 말씀 있잖아. 뭐예요? 물론 그 목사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는 거 마찬가지지만 그때 생각이 들어오는 말씀이 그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네가 그냥 내 안에, 네가 내 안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러면 내가 나의 일을 너를 통해서 하는 거야. 말씀하시는. 아, 그러니까는, 아, 그렇지. 내 안에 잘못된 생각, 아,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부정, 나는 이거밖에 안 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주님, 주님의 말씀 붙잡고 선포합니다. 주님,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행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 감당하고 이루어가고 그 자리를 지켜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교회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의 모습으로 성숙하고 변화되어 가면서 내 안에서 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그 은혜를 구하고 그 삶을 살아드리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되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교회 되는 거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라고 하시고 주님의 교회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교회 되려면 주님의 뜻에 합하고 주님의 뜻에 집중하고 그 주님의 뜻에 내 모든 생각들을 다 내려놓는, 내려놔지는 이 일이 일어나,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게 이루어질 때 주님의 교회예요. 어, 어제였나요? 갑자기 딱 일어나자마자 제 머리에 떠오르는 말씀은 내가 이 반석에, 내가 이 믿음의 반석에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그냥, 그냥 뭐 그냥, 그냥, 그냥 말, 그 말씀이 그냥 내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말씀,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이 믿음 위에, 이 반석, 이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십시오. 이, 여기가 주님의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정말 하나님의 뜻 이루어가는 주님의 교회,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주님의 교회, 그 일에 최선 다하고 열심 다해가는 교회, 그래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하고 하는 것이 즐겁고 행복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서로 교통되고 흘러가고 넘치는 교회, 그게 주님의 교회다. 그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가 하늘의 것에서도 이 땅의 것에서도 매고 푸는 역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 모든 사람들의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풀어지고 자유케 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사단의 모든 권세와 그들의 술수에서 사로잡혀 있는 그 거짓에 매여 있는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고 해방케 하고 그들이 참 진리 되신 주님 앞에 나와 새 생명을 얻어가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 그게 주님의 교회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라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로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할 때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한다. 거하면은 같이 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결국에는 주님의 그 함께 하심으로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들이 자신들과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리고 세상에서 없는 것만 찾다 보면 스스로를 작게 여기고 부끄럽게 여기지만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우리의 힘이신 그 하나님 바라보면 믿음 안에 담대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담대한 믿음 안에 우리가 견고히 서서 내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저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선포하고 고백하며 승리의 길로 달려갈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하늘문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또 우리 모두 성도님들이 그렇게 깨어 기도하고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으로 변화되고 성숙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힘을 얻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자주 넘어지지만 실패하지만 주님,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원한 승리자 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을 힘입어 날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힘입어 세상을 이겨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한 성도 한 성도 한 심령 한 심령 모두에게 주의 성령의 크신 은혜와 능력 안에 하나 되게 하시고 한 뜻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귀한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의 시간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